시계의 품격을 높여줄 아이템, 남성의 품격을 높여줄 완벽한 선택. 여러분, 혹시 멀쩡한 시계인데 두께가 불편했던 적 있으신가요? 아니면 스타일이 부족한 것 같다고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이 제품은 이런 고민을 해결해줄 OUPINKE 3269 시계입니다. 이 시계는 초박형 7.3mm로 두께의 불편함을 해소했으며 고급스러운 스위스 정품 디자인으로 스타일리시함을 완성했습니다. 방수 기능 덕분에 일상에서 스크래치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고 어둠 속에서도 빛나는 야광 기능 덕분에 언제든지 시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OUPINKE 3269의 얇은 두께 덕분에 편안함을 느끼고 럭셔리한 디자인이 멋스럽다고 합니다. 여러분의 스타일의 필수적인 아이템, OUPINKE 3269입니다. 내구성의 끝판왕이라고 불리는 최신 기계식 시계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일반 시계는 내구성이 약해서 쉽게 고장나고 방수 기능도 부족한데요. 그래서 습기에 약하죠. 하지만 파가니 디자인 V2 시계는 다릅니다. 이 제품은 스테인리스 스틸과 고급 사파이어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강화되었고 일본 무브먼트를 사용해 정밀성까지 높였습니다. 게다가 뛰어난 방수 기능 덕분에 일상생활에서 습기를 걱정할 필요 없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사용자들은 퀄리티가 너무 좋고 착용감도 좋다라는 긍정적인 평가를 많이 남겨주셨습니다. 파가니 디자인 V2와 함께 스타일리시한 내구성을 경험해보세요. 럭셔리와 신뢰의 상징인 시계를 소개해드릴게요. 혹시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뛰어난 내구성을 찾고 계신데 막상 비싼 가격이나 낮은 신뢰성 때문에 망설이셨던 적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PAGRNE DESIGN의 DGO 5833 GMT 시계를 추천드립니다. 이 시계는 럭셔리한 스테인리스 디자인에 JP 이동원 산지의 최고 품질로 만들어졌어요. 게다가 합리적인 가격에 높은 내구성과 신뢰성을 자랑합니다. 방수 기능도 포함되어 있어 일상생활에서 매우 편리하죠. 사용자들 역시 이 제품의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방수 기능에 큰 만족감을 느꼈다고 합니다. PAGRNE DESIGN 시계로 스타일과 믿음을 동시에 경험해보세요.